우리 밀알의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복음의 빛을 우리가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더 감사하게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육신상으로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게 되었더라면 그에게는 자랑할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여기셨다 하였습니다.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품삯을 은혜로 주는 것으로 치지 않고 당연한 보수로 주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은 비록 아무 공로가 없어도 그의 믿음이 의롭다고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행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사람이 받을 복을 다윗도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이 있다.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설명해 줍니다. 앞선 이 장과 삼 장부터 우리가 좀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거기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율법으로는 온 인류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 여기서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말은 인간 스스로는 구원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뜻이죠. 자, 그러다가 삼 장 이십이 절에 와서는 그런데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났다고 선언을 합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는 복음을 전했죠. 이 구원에 우리가 보탠 것이 없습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값을 치른 것이 없이 우리가 값없이 의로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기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율법은 이제 쓸모없는 건가? 하나님의 말씀 이제 필요 없는 건가? 여기에 본문 바로 앞선 삼십일 절에서는 단호히 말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은 이제 은혜가 어떻게 율법을 굳게 세우는지를 설명하고 싶은 겁니다. 제가 로마서에 관한 책들을 보다가 이 부분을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주는 한 문장을 만났는데요. 그게 이겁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공의이고 공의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은혜이다. 다시요. 율법은 하나님의 공의이고 공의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은혜이다.
율법은 잘못이 없습니다. 율법이 우리를 구원한 것이 아니라 심판의 자리로 몰고 간 것은 율법의 잘못이 아닙니다. 죄인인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상태로 떨어졌기 때문에 율법이 그런 오명을 쓴 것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족시키지 못했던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 거죠. 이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게 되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믿음이 내 행위로 여겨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달리 말해 믿음은 은혜로 된 것인데 은혜가 되지 않게 그렇게 여겨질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때 구원은 내가 값없이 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조건을 충족시켰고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이 내게 무언가를 주셨다, 이렇게 여겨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말하기 위해서 바울이 쉽게 예를 들기 위해 성경의 수많은 인물 중에 아브라함을 소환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기도 전에 있던 인물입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된 것을 그래서 또 말하고 싶은 건데요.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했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었을 겁니다. 그게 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여기셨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하나님을 만족시켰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 자체가 우리의 행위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바울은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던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면 그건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 믿어진 겁니다. 믿음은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자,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립니다. 그때 한 선장이 근처에 다가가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필사적으로 그 내밀어진 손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선장은 그를 배로 끌어올리죠. 이때 물에 빠진 사람은 내밀어진 손을 잡은 것뿐입니다. 말하자면 손을 맞잡은 이 행위를 내가 무언가 보상받을 수 있을 만한 조건으로, 자격으로 우리 스스로 이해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구원의 시작은 선장 되신 하나님의 의지에서부터 시작된 거고, 이 선장의 의지가 없었다면 구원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받고자 하는 의지도 없었고 꿈도 꾸지 못했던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이 말하자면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었어요. 당시 창세기의 배경을 잘 보면 아브라함은 우상의 배경 속에 살았습니다. 많은 상처 속에 살았어요. 아브라함은 이 말씀 때문에 떠나고 싶어졌습니다. 그 모든 환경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구원의 어, 말하자면 어, 무대 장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믿은 것이 아니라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만약 믿음을 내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계속 흔들릴 겁니다. 내 영혼이 흔들리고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면 이런 내가 구원받은 게 맞나? 내가 전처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지금 순종하지 못하고 있고 내 신앙생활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이 아닌 것이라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신앙의 근본 자체가 흔들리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존재 아닙니까? 근데 우리에게 들어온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게 되면 달라집니다. 구원의 출발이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믿게 돼요. 흔들리는 나 자신을 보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게 됩니다. 어떤 보상도 요구하지 않아요. 하나님만 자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은 작은 수고라도 보상하는 것이 당연한 원리입니다. 근데 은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 것이 아니라 되어졌기 때문에 보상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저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이 그 말씀이죠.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품삯을 은혜로 주는 것으로 치지 않고 당연한 보수로 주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은 아무 공로가 없어도 그의 믿음이 의롭다고 인정을 받습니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은 시편 삼십이 편을 인용하면서 어, 정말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요. 시편 삼십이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얼마나 큰 죄책감과 죄의 문제에 시달렸는지 뼈가 녹아내렸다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자신을 짓누르셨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죄의 문제에 눌리면 예배도 안 됩니다. 기도도 안 됩니다. 몸도 아픕니다. 마음과 생각이 지켜지지 않으니까 스트레스에도 시달립니다. 모든 것이 고통입니다. 그러던 중에 다윗이 죄를 하나님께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죄가 가려지는 은혜가 임해요. 칠 절과 팔 절을 개역개정으로 봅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자, 여기 어떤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까? 내가 죄를 가린 자가 아닙니다. 죄가 가리어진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스스로 노력하여 죄를 없이 한 사람이 복이 있다 하지 않으십니다. 죄가 여전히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 시편 삼십이 편을 꼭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귀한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죄가 가리워진 자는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마음이 간사하지 않고 정직한 자는 즐거이 외치라고 하십니다. 분명 신음과 고통으로 시작했는데 정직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죄의 문제를 토설하기 시작했더니 시의 마지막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은혜가 임하면 죄인임이 인정됩니다. 가면을 쓰는 것이 아니라 가면을 던져버리고 정직이 사는 길임을 깨닫게 됩니다. 가리는 것보다 가리워지는 것이 복음이구나 깨닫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회개시키러 왔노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러 오신 줄 믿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셔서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를 자랑하는 자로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나의 나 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정직함으로 동시에 즐거이 나를 구원하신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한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을 수 없었고 구원의 은혜를 노래할 수 없었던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믿음의 선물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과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흔들립니다. 죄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또 우리의 연약함을 볼 때마다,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의 근간이 흔들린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다시 한번 오늘 로마서를 계속 보면서 또 묵상하면서 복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복음으로 돌아가 우리를 의인 삼아 주신, 우리를 전적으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힘입어서 다시 한번 주님만 바라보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의지를 동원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만 붙잡고 하나님 그 의지를 찬양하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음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